형님, 외계인은 있어요.
왜?
왜 있냐면 형님 우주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?
응. 알지.
우리 지구는 우주에 진짜 조그만한 거 알죠?
맞아.
다른 행성에서 계속 뭔가를 보내고 있어요.
맞아.
우리한테.
진짜?
UFO 알죠? UFC 아니다 UFO.
알지. UFC.
UFO가 날라오고 여러 개가 발견이 된 거.
알지.
이런 게 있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있다니까요.
근데 니 외계인 봤나?
아니, 에? 저 그거 영상 같은 거에서 몇 개 봤어요.
아니, 니 눈으로 봤냐고.
아직 못 봤죠?
니 눈으로 봐야지.
형님, 보이지 않아도 보여도 이게 찍어 먹어봐야 된장인지 똥인지 아는 것도 아니고.
봐야지. 아니야, 니 눈으로 봐야지.
아니에요, 형님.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믿을 수 있어야 돼요. 형, 제가 저 어디에 있어도 저 안 믿어요?
못 믿는데?
<laughs> 형 저 못 믿어요?
없으면 없으면 못 믿지.
형 왜 저를 못 믿어요? 형 눈앞에 없어도 제가.
아니야, 잠깐만, 봐봐리.
네.
눈앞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믿어?
아니에요, 형님. 눈앞에 없어도 믿을 수 있어야죠.
야, 그럼 외계인 우리 집에 있어. 원래?
믿을 수 있다니까. 저는 형님 말을 믿는다니까요.
아, 아니 그게 아니고 외계인 눈에 안 보이면 없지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눈에 안 보여도 형님. 이게 외계인, 그러면 형님 왜 외계인이겠어요?
모르지.
이 지구를 차지하기 위해서.
아, 진짜?
몰래.
진짜?
그러니까 우리 눈에 안 보이게 딱 해서 온 거예요. 이 행성에.
아, 왔어.
타고. 우리도 지금 형님 달에도 보내고 하잖아요.
왔어. 아, 여기, 아, 외계인 여기 왔어?
그러니까 UFO가 있는 거라니까, 형님.
언제 왔어? 나 UFO 못 봤는데.
저도 보지는 못했는데.
어.
아.
땡땡땡땡땡땡땡땡땡.
네네네네네네네.
네.
와, 치열했다.
야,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외계인이 있다가 설득을 하기 쉬울 줄 알았어요.
네.
안 되네.
일단은 공격은 기훈 씨가 공격하고 우리 성훈 씨 계속 방어했는데 방어가 너무 잘 돼서
없네, 없어. 없어. 제가 이렇게 들었을 때는 없어. 너무 잘 된다.
너무 귀엽지 않아요, 기훈이?
아니,
공격하다가 자기를 공격한 꼴이 됐어요.
자기가 막 화가 나가지고.
예. 그러니까 저 못 믿어.
<laughs>
왜 저 못 믿어요?
너무 귀여워.
네.
외계인이 우리를 침략한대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
외계인이 침략을 하는구나.
아, 아직 거기까지는 우리가 알지
아, 귀여워.
네.
못하지만 외계인은 있습니다.
네. 아, 네.
없지, 없지.
<laughs>
<laughs> 2라운드인가 2라운드.
자, 요 승부에서는 일단은 저희 부제 없다가 조금 더 설득력이 있었어요.
그래. 자, 이제 두 분의 주제는
예. 두 분의 주제는 라면은 컵라면 아니면 라면은 봉지라면.
오.
아, 라면의 봉지지.
야, 이것도 이긴 분은 컵라면을 갖고 진 분은 봉지로 갈게요.
아, 맞아.
자, 가위바위보.
뭐?
자, 컵라면, 봉지라면이에요.
컵라면?
봉지라면
자, 시작.
라면은 컵라면이죠. <laughs>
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까?
라면은 빨리 먹어야 돼요. 빨리 먹어야 하기 때문에 3분 안에 끓여서 그냥 끓은 물만 딱 넣어서 먹으면은
한강에서 라면 드셔보셨어요?
먹어봤어요.
한강에서 라면 드실 때 요즘에 그 봉지 라면 해가지고 이렇게 은박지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거 드셔보셨습니까?
와, 그거 맛있죠.
뭐하래?
그거 맛있죠? <laughs> 네. 그럼 말 마세요.
말 마세요.
그 컵라면을 안 먹네요 거기서.
네. 발언권 없습니다.
아, 아니,
제가 이겼습니다.
땡땡땡땡땡땡땡.
어우,
아니, 민성 씨.
아, 이렇게도
네, 네,
한강에 갔어요. 컵라면 있고 그 은박지에 봉지라면 있어요.
그 은박지 봉지라면 있어요.
둘 중에 뭐 드실 거예요?
네. 봉지라면.
윈!
땡땡땡땡땡땡.
야, 요거 승부가 아주 빨리 났습니다.
네, 아, 깔끔하게.
예. 봉지라면은 봉지라면이네.
오.
예.
아, 왜냐면 <laughs> 민성 씨가 인정을 해버렸기 때문에
자.
네.
봉지라면이 더 맛있다.
예.
<laughs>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.
네, 사실 봉지라면이 더 맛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네.